기록 경기고요. 기록원이 정확하게 기록을 측정하고요. 파란 팀이 선후공을 결정하겠습니다.
여기 오징어스가 먼저 하죠.
아니 계속 오징어 언제까지 하실 거예요?
오징어.
왜 오징어예요?
오징어, 갑오징어, 갑오징어, 오징어.
아, 자기 생각해. 계속 옆에. 계속 왜 옆에 앉아요?
무슨 소리 하는
옆에서.
야, 여기 얘네 아메바스야, 아메바스.
거야? 어?
첫 번째 경기는 남자 일 대일 경기입니다.
어? 자, 우리 남자 오징어 가운데 한 명 나오세요.
아, 오징어 사에서.
왜냐면 네가 팔이 길고.
이광수 씨는 매트에
그러면 대왕 오징어가 제일 먼저 하는 거예요.
대오징어를 자꾸 오징어 오징어.
대형
대오징어라니요?
대왕 오징어, 갑오징어, 한치, 그다음에 꼴뚜기.
꼴뚜기야. 네가 꼴뚜기지.
자, 그럼 이광수 씨 매트
아, 무슨 재벌이 새가 뚫어뻥 갖고 놀아.
상속 받고 싶으시죠?
받고 싶습니다!
그 압력을 이겨내셔야 돼요.
압력을 이겨내겠습니다!
그래.
어스부터 스트레스! 압력 스트레스! 아주 그냥 움직여요.
너의 그 올라가.
자, 준비!
그래, 이 눈빛.
안 돼? 진짜 안 돼? 안 돼? 진짜 안 돼?
왜, 왜 이래?
정말 안 돼.
야, 됐다, 됐다.
진짜?
야, 됐어.
자, 손잡이 잡으셔야 돼요, 손잡이.
야, 이거 됐어.
진짜로?
발 빼면 안 돼요.
이게 안 돼?
이게 안 돼?
이 말이 이게 안 된다고?
야, 이게 안 된다고?
미끄럽겠어.
야, 광수의 힘이 얼마나? 야, 광수의 힘이 얼마나?
이게 뭐야? 아, 이거 안 돼. 이거 왜 이래?
말이 안 돼. 말이 안 돼.
진짜 말도 안 돼.
아, 이게 진짜 이래?
장난하지 말고. 어, 이거 왜 이래?
야, 장난하지 마요. 장난하지 마.
야, 왜 이렇게 장난을 쳐?
야, 장난하지 마.
자! 자!
야, 장난하지 말고.
어, 진짜.
야, 장난하지 말고.
어, 진짜.
이걸 어떻게 해요? 손잡이 빠졌어. 이거 어떻게 해?
아, 이거 알아.
진짜야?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이거 뭐야?
자, 일 분 경과!
네.
뭐 하는 거야, 지금?
얘를 못 받는 거야.
야, 이거 뭐 하는 거야, 지금?
아니, 이걸 여기다 붙일 생각을 어떻게 했을까?
아!
제작진들.
아, 진짜 안 돼요.
진짜 안 돼?
아이,
해보면 안 돼요? 해보면?
이 압박을 이겨내지
어.
어, 두 개, 두 개.
아!
야, 거기 잡아도 안 돼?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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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야, 너, 너 기둥을 뽑으려고 그러는 애 같아.
야, 정말.
오늘 때부터 내 자리 안 바뀌었다! 그 모든 감옥에!
어휴, 야. 어휴, 야.
야, 이거. 야, 이거, 이거 왜.
어우, 야, 이거 장난 아니야.
진짜 안 돼?
진짜 안 돼.
야, 이거 어, 야, 이거 어디 거야?
야, 이거 어떻게 빼?
나 하나만 사자, 이거.
끝!
오, 아, 진짜로?
이 분 오십사 초인데요.
야, 너무 오래 걸리네.
거의 실격한 거나 다름없습니다. 이 분 오십사 초.
이게 실격이 아닐걸요?
우리는 저기 바로 저 우빈이 갈게요, 우빈이요.
화이팅!
우민이 화이팅!
우빈아, 저렇게 하지 마, 저렇게.
보여줘, 보여줘!
어디 얼마나 다른가 봅시다.
우빈아, 깔끔하게, 깔끔하게.
어?
일 분 안에.
광수 말대로 우빈이도 꼴등이가 될 수 있어 봅시다.
다음에 웃기겠다.
일 분에 끊어.
기우에!
일 분에 끊어.
기우에!
손 아플 거야, 손 아플 거야.
아직 괜찮아.
그죠, 웃지요?
아직 괜찮아.
우빈아, 이거 시간 싸움에 시간.
시간 가는데, 시간 가는데.
아우.
기우에! 진짜?
온 내려도 안 된다 싶을 거야. 이게 다시 손 올리겠지?
우빈아, 우빈아 이제 해야지. 우빈아 이제 해야지.
좋아, 좋아, 빨라, 빨라. 좋아, 방법 알았어.
그렇지. 좋았어.
좋아. 예능이 그거 먹고 그냥 될 거야.
우빈아.
야,
그렇지. 그렇지.
이게 남자지. 야, 손 이렇게 하는 거 반칙 아니야? 반칙 아니야?
그렇지. 야, 이거 소리 경쾌한 거 봐. 경쾌한 거 봐.
뭐야?
삼십구 초 삼칠.
야, 이거 좀.
심장 뛰고 있네.
자, 이래서 첫 게임은 파란 팀 승리.
야, 이거 우리가 이제 붙여줘야 돼.
자, 이제부터 상대 팀이 붙여줄 건데요.
예.
뭐야? 뭐 한 거야? 뭐 한 거야? 진짜 이거 진짜 안 되는데?
저거 저 위에다가.
야, 거기다 붙이려고?
무등 태워서 가야 돼. 무등 태워.
아, 준혁 씨 그렇게 안 생겨서 왜 그래요? 아, 준혁 씨 뭐 하는 거예요?
너 지금 승부욕, 승부욕 받.
진혁이 왜